탄젠트 x에 대하여 y는 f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알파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4분의 파이, 6을 지난다 라고 했네요. 근데 sin 2 알파의 값을 구하여라. 단 알파는 예각이다 라고 했고, 자, 그럼 먼저 제가 fx다 라고 했는데 fx를 x축 방향으로 알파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뭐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알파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입니다. 그죠? 이걸 뭐 새로운 함수 y라고 하면, 자, 근데 얘가 4분의 파이, 6을 지나야 된대요. 4분의 파이, 6을 지나야 되니까 여기다 4분의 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얘가 6이 나오면 되겠지. 그지 않습니까? 자, 얘가 6이 나오면 될 텐데, 자, 잘 보시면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? 역수관계지. 역수관계입니다. 그럼 얘를 제가 large a라고 하면 얘는 a분의 1이 되겠고, 그죠? 그럼 결국 이 방정식은 a 플러스 a분의 1은 6, 뭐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. 양변에 a 곱해주시고 정리하면 이 방정식의 근이 요놈이란 얘기죠. 맞지? 자, 이 방정식의 근이 저놈이다 라는 얘기고, 그럼 뭐 근의 공식을 작성해서 구하실 수도 있겠고, 일단 이거 탄젠트 함수 덧셈 정리 쓰시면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1이죠. 탄젠트 4분의 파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, 자, 여기는 뭐 오면 됩니까? 1 빼기 이렇게 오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죠? 이게 지금 제가 치환한 large A입니다. 맞죠? 그럼 여기서 탄젠트 A를 먼저 구하셔야 될 것 같아. 탄젠트 A를 구하셔야 되는데, 자, 4분의 근의 공식을 이용해 볼까요? 짝수근 뭐 이렇게 나오겠죠. 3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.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. 자, 그러면 a는 3 플러스 2 루트 2 또는 3 마이너스 2 루트 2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그치? 아이, 왜 이렇게 복잡해? 어? 각의 범위가 아무것도 안 주어졌네? 아, 그냥 이 상태에서 구할까요? 이렇게 구하면 좀 복잡할 것 같고, 에휴, 여기서 바로 덧셈 정리 쓰면 얘는 역수니까 이게 요 놈이고 뒤에 놈은 이거 분자분모 바꾼 거겠지. 이렇게. 제가 저렇게 구하면 조금 뭐 간단히 나올 줄 알았는데 간단히 안 나오네요. 이게 6이란 얘기죠, 지금. 얘가 탄젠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고 얘가 코탄젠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. 아유, 복잡해. 자, 그럼 통분. 자, 얘랑 얘랑 갖다 곱하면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 되겠고 얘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의 제곱. 자, 이게 6이란 얘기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탄젠트 제곱 알파, 탄젠트 제곱 알파 나오니까 2 탄젠트 제곱 알파고요. 마이너스 2 탄젠트 알파 플러스 2 탄젠트 알파 없어지고 1, 1 더하니까 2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양변에 얘 곱해주시면 6이랑 얘랑 곱하면 자, 이렇게 되겠고요. 넘기시면 8. 이게 더 쉽겠다. 자, 탄젠트 제곱 알파는 그러면 2분의 1 나오겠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알파가 문제에서 예각이라고 주어졌으니까 탄젠트 알파는 루트 2분의 1 나올 것 같아. 자, 탄젠트 알파가 루트 2분의 1이 나왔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예각이라고 했으니까. 아, 맞죠? 여기서 사인, 코사인 구할 수 있지. 사인 알파는 루트 3분의 1이 되겠고 코사인 알파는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겠고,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사인 2알파니까 2배각.
얘로 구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둘이 곱하고 2 곱하면 되니까 3분의 2 루트 2 나오겠네. 4번에 있습니다. 4번에. 그냥 탄젠트 알파를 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17번. 자, 17번을